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돈보다 다음 달 여의도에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이면 개도 나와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번 대선의 핸들링은 오직 윤석열 대통령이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단순한 팬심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이 나라의 백척간두의 위기가 이 윤석열 대통령 팬심이 아니면 극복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 똑똑하기만 하고 우매한 보수들은 그 중심에 결집을 시켜주는 리더가 없으면 산산이 붙어지는 모래와 같습니다. 우리가 어렵게 얻은 리더인 윤석열이라는 구심점으로 똘똘 뭉쳐야 이제까지 우리 표를 도둑질하고 부정선거를 저질렀던 그놈들에게 공백이 생기는 것이고 변수가 생기기에 우리가 윤석열로 뭉쳐야 저것들의 짜맞춰놓은 부정선거 틀을 박살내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으로 하여금 이 불의한 정치인들의 머리를 조아리는 그림을 그려서 비로소 이 나라에 여러분들의 유권이 바로 서는, 여러분들의 주권이 바로 서는 그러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돈을 후원하는 건 두 번째요. 마음을 후원하여 주십시오. 다음 주 토요일 2시 여의도로 갑시다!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이 집회의 주최자요, 주관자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여의도에서 무대를 차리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마도 이번 주보다 좀 더 풍성하고 스토리가 있는 집회를 집회꾼인 안정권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집회는 마치고 돌아가시는 길에 누구 하나 욕하는 사람이 없도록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발밑에 쓰레기.